안녕하세요. 중고차 코치에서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이렇게 시운전 중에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에서 1500만원 사이에 full size SUV, 가성비 좋은 패밀리 SUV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니아층도 굉장히 많은 그런 차종이기도 하고요. 뭐 캠핑이라든가 차박, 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고 계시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쌍용의 g4 렉스턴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 1인 소유에다가 관리 상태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시운전도 좀 충분히 해봤을 때 뭐 엔진, 미션, 하체 조향 쪽 정말 좋고요. 프레임 body임에도 불구하고 차량의 승차감이 정말 괜찮다라는 느낌, 오셔서 저희랑 같이 시승해 보시면 충분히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엔진 질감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는 차의 등치가 조금 있는데도, 차의 사이즈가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가볍고 부드럽게 나가주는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쌍용차만의 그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1000만원에서 1500만원 사이에 full size SUV 이렇게 찾으시다 보면은 사실 뭐 연식이라든가 주행거리 혹은 뭐 사고 내용이 좀 아쉬운 차량들 많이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미처 생각을 못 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숨어있는 가성비 매물 추천드리고자 영상을 촬영을 시작을 했고요. 오늘 보신 차량 끝까지 집중 한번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g4 렉스턴 차량, 정말 숨어있는 가성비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프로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쌍용 g4 렉스턴 2.2 모델이고요. 프라임 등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디자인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 포스 있는 블랙 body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1인 소유로 관리 정말 잘 받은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2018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10만 킬로, 1년에 2만 킬로 계산을 해봤을 때 굉장히 좀 짧은 주행거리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 오일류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교체를 많이 해놓으신 관리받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부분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1370만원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도 외관 컨디션 그리고 실내 컨디션 얼마나 좋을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범퍼 휀다 그리고 보닛간에 단차라든가 이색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 옆에서 봤을 때 이 본닛의 높이부터 차량의 사이즈가 굉장히 좀 크다는 걸 화면에서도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이런 가니쉬 부분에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알루미늄 휠로 추가 옵션으로 해서 상당히 멋진 그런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휠 타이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멀티 서스펜션으로 추가 옵션을 이렇게 같이 넣어주셔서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훨씬 더 만족스러운 그런 느낌을 받아보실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 타이어 한 양쪽 모두 80% 정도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운전석 측면 쪽에 전체적인 마감재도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측면에 있는 도장면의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블랙바디인데 블랙바디 자체가 그냥 완전 새카만 그런 블랙바디가 아니라 펄감이 좀 듬뿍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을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생각보다 좀 고급진 바디 컬러감이구나 이런 느낌 받아보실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사이드 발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매달려 봤을 때 상당히 좀 견고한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B pillar 쪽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들 플라스틱 가니쉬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썬팅도 스크래치 없이 아주 양호한 모습이고요. 이런 크롬 라인에도 워터 스팟 없이 깔끔하고 반짝반짝이는 모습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봤을 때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이어지는 전체적인 도장면의 컨디션, 뭐 이색이 있다던가 단차, 스크래치 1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양쪽 모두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뒤 모두 크롬휠이 굉장히 반짝반짝이게끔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좀 호불호 없는 그런 디자인으로 잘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는 차량들 중에선 사이즈 부분적인 부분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활용도적인 부분, 가성비적인 부분에서는 따라올 차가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가성비 매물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후면부에 있는 이런 썬팅 부분에 열선 지나가는 부분에 기포차거나 들뜸 현상 전혀 없고요. 양쪽 테일 램프 역시나 지금 면발광의 테일 램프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테일 램프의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엠블럼과 레터링 그리고 길게 뻗어있는 크롬 라인에도 보기 싫은 흔적들 보이지 않고 있고요. 범퍼 측면부와 주변 마감재 그리고 이 안쪽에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G4 렉스턴 구입하시려고 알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하부에 부식이 올라와 있는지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에도 아주 깨끗하게 부식 없는 너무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에 단차라든가 이색 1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앞뒤 휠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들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해주신 차량이고요. 상품화 과정까지 아주 잘 맞춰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쪽에도 지금 스톤 칩이라든가 숨겨져 있는 실금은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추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부분은 없고요. 본닛 쪽에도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이라든가 아니면 스톤 칩 눈에 띄는 거 없습니다. 깔끔한 외관 컨디션 아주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전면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없고 데일라이트의 컨디션까지 완벽합니다. 전면부 보시면 이런 그릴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들 따로 짚어드릴 만한 파손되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보기 싫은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하부 컨디션 역시나 살펴봐도 하부 마감재라든가 아니면 전체적인 컨디션 자체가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시내 주행 위주로 거의 운행을 하셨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줄 정도로 깨끗한 하부 컨디션이고요. 실내 상태는 어떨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를 열었을 때 느껴지는 건 일렬의 공간이 상당히 좀 깨끗하겠구나라는 느낌을 문을 열면서부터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나 이런 부분들 사용 조금 소홀히 하셨을 때 굉장히 보기 싫은 스크래치 나기 쉬운데 그런 부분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만졌을 때도 가죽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깨끗하고 기분 좋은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 공간 살펴보시면 지금 대시보드 쪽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고요. 주변 마감재 부분들, 조수석 가죽 시트와 중앙에 있는 콘솔, 그리고 운전석 가죽 시트, 이렇게 좀 터지기 쉬운 부분들, 눌리기 쉬운 부분들도 쿠션감 잘 살아있고 아주 깨끗하게 잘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 안쪽에 지금 컨디션이 거의 신품 수준입니다. 깨끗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카바를 씌워 주셨는데 카바의 컨디션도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퀵 메뉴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에는 핸들 열선과 핸즈프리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또 다양한 버튼들 보이실 텐데요. 지금 파킹 어시스트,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220V 이렇게 코드 꽂는 것, 뭐 차박이라든가 캠핑, 여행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찾는 옵션이죠. 이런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에 다양한 옵션 사항들 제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모드 버튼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고 깨끗하게 지원 잘해주고 있고요. 이 중앙 쪽에 보시면은 다양한 버튼들 보이실 텐데요. 주변 마감재라든가 버튼의 사용감 자체가 정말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관리 잘 된 1인 소유 차량이라는 느낌을 정말 잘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공조 시스템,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 조석 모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에도 사용감 정말 너무너무 깨끗한 거 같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는 1열의 컨디션도 좋았지만 2열은 훨씬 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신차 매장에 가서 느껴볼 듯한 그런 깨끗한 컨디션이고요. 2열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탑승을 해보면은 아이들이라든가 특히 뭐 어르신들도 이렇게 손을 잡고 타고 내리시면서 이렇게 아래쪽에 사이드 발판까지 있기 때문에 뒷좌석을 굉장히 좀 배려한 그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2열에 이런 시트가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2열에 탑승하신 가족분들이라든가 함께 여행 가시는 분들이 장거리 여행 시에도 굉장히 좀 편안한 그런 포지션을 제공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 살펴보시면은 지금 가죽 시트라든가 전체적인 마감재 컨디션 정말 너무너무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앞서 보셨던 220V 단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당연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uggage 스크린도 아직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2열을 폴딩하게 되면 당연히 차박, 캠핑 충분히 가능한 여유 있는 공간이고 안쪽 사용감 자체가 정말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오늘 여러 가지로 프로필도 좋고 실제 컨디션도 좋은 가성비 매물로 해서 g4 렉스턴 차량 안내를 해드려 봤는데요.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